해군항공사령부 소속 이보찬 소령이 미국 나사와 펜실베니아주립대 등 연구진과 초저소음 전기 추진 방식의 개인용 헬리콥터 개발에 성공했습니다. 아리아로 명명된 해당 헬리콥터와 관련한 논문은 항공기술 전문학술지인 저널 오브 아메리칸 헬리콥터 소사이어티 시월호에 게재됐습니다. 높이 이 점 삼 미터, 넓이 이 점 오 미터, 무게 이백삼십오 킬로그램의 아리아는 날개 네 개로 구성된 로터 두 개를 동축 반전형으로 배치하고 로터 상부에 조종석을 설치해 조종사가 앉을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. 십오 미터 떨어진 거리에서 측정한 소음은 칠십삼 데시벨 정도로 운행 중인 자동차 한 대와 유사한 수준이고 다수의 프로펠러를 배치해 비슷한 추력을 얻는 드론에서 발생하는 백삼 데시벨보다 현저히 낮습니다. 이 소령은 해군 조종사로서 완벽한 임무 수행은 물론 관련 연구를 지속해 대한민국 해군의 유무인 복합전투체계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